자, 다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인재가 뭐 이렇게
지혜롭게.
조정에 자리가 없는데, 하긴 뭐 우리의 경험. 다음번에는 아, 거의 다 됐네. 그러면은 쟤를 승진시킬 수 있겠다. 조금만 고생을 해라. 곧 승진시켜주마. 흑발예를 써야 되는데 누구한테 붙여줄까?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
얘한테 붙여줄까? 그냥 붙일 수가 없고. 오호, 얘네들, 아, 유빈이구나. 얘는 걔를 붙이면 안 되고, 얘는 붙일 거 없고, 그냥 얘를 붙이던가.
움직여라!
얘는 붙일 필요 없고, 아,
경계는 지혜로운 행동이지.
놈들을 쓸어버려라!
얘네들이랑 붙이던가.
지혜가 우리를 이끈다. 지혜롭게. 천하를 위해. 백성들을 살려라.
붙이려면 여기다 붙여야 되는데 이미 타이밍 늦췄지? 자, 한 턴 지나가 봅시다. 그리고 동맹들 중에는 다 쌀들이 있고, 아, 황소가 쌀이 없네. 바다스 14네.
환영하오.
얘기를 하지 그랬어.
앉으시오.
17, 19, 21, 22, 24. 아, 24가 맞을 것 같아요. 4, 25. 돈도 많지. 후속 장비가 쓸만한 게 있긴 한데 얘는 쓸 수 있지 않냐? 아니면 얘를 쓰든가. 어쨌든 이거는 지금 못 쓰니까 이제 너도 좀 가져와봐. 바꿔봐. 영토? 또 필요 없고. 와, 1,500원씩 10턴을 좋았어.
그 호의를 받아들이겠소.
쌀 먹어. 쌀 많이 팔았다. 그 다음에 이제 돈이 많구나.
울분을 터뜨려라.
지혜를 표출하라.
모집해. 이호교.
이곳의 백성은 적지만 천하를 구하기에는 충분하다.
기회란 불현듯 찾아왔다 쉽게 사라지는 법.
오호.
나약한 천자를 지키고자 숱한 군웅들이 나섰지만 그중엔 권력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힘으로 권력을 노리는 자들도 있습니다. 혼돈의 난세 속에서 천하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바로 전쟁이 될 것입니다.
전쟁 무섭다. 자, 승천한 자로 권력이 증가했어요. 오케이. 무기 결의는, 전문성. 아니, 이게 결의를 늘려주는데 데미지는 별로네. 좋아, 일단은 이걸 장착해. 좋은 칼. 좋은 칼을 주겠어. 아, 이런 거 왜 안 되는 거야? 아, 씨. 참. 수종자가 없고. 여기는 결의. 본능이나 결의. 본능은 있구나. 일단 충원 속도 좀 늘려주고. 몽이야? 아싸! 좋다고. 만족도가 아주 안 좋은 애가 원섭 장군이지. 알았어.
활 시위를 당길 때는 호흡을 멈춰야 한다.
여기 하나. 공상. <gasps> 공업이 900이야? 원섭. 아, 진짜 이 새끼. 뭐야 이거. 얘는 도저히 안 되겠다. 기예, 울준, 당주. <gasps> 당주 좋네. 당주, 울준. 와, 기회가 제일 좋네. 잠깐만, 기회를 방주준. 차골문 적약 제기란. 차골문 적약 제기란. 아, 여기는 안 나오네. 그러면 여기서 봐야 되겠네. 적약. 적약은 별로네. 차골문. 별로네. 제기란. 아, 제기란이 부패가 마이너스 20이네. 제기란을, 그래. 제기란을 추방이 아니라 방출. 내보내면 관직 박탈.
가을은 죽음이 아니라 변화의 계절이다.
군세를 해산시키다? 관직 박탈. 관직 박탈이 직책을부터 배제된다. 그렇지. 어? 여기로 해야 되겠는데, 얘나. 확인. 하, 잠깐만요. 얘는 왜 받으려면은 끊냐. 여보세요?
예.
전화를 받으려고 하니까 왜 끊어버리는 거야?
뭐, 연락이 안 되는 줄 알고 다시 걸까 했다.
잠깐만. 지금 마무리 좀 하고 있으니까 기다려봐라.
네.
오케이.
전쟁 중이에요?
아, 전쟁 중은 아닌데, 잠깐만. 저장 좀 하고. 저장. 원섭. 원섭.
아, 이게 아무나 안 되는 거구나. 이런 제기랄. 바보짓 했다. 아, 이거 진짜. 확실히, 황건적은 확실히 저기야.
<laughs>
저장.
음.
초대를 하십시오. 자, 일단 방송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